안전 및 주의사항. Turnbuckle 고정 작업 시 안전 및 주의사항은 다음과 같다. 정비 매뉴얼을 준수하고 정비 안전수칙을 준수한다. 개인 보호 장구를 착용하고 정비 공구를 정리 정돈한다. 조종 케이블의 온도 변화에 따른 장력을 측정하여 규정값에 맞춘다. 조종 케이블의 용도와 선택을 정확히 파악하고 규격을 알맞게 측정한다. 장력 측정 이유. 케이블은 온도에 따라 변화가 생기는데 항공기 조종계통의 케이블을 적절한 장력을 유지하여 조종력을 경감시키고 비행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하여 케이블의 장력 측정이 필요하다. 장력 측정기. 장력 측정기의 종류에는 씨 팔과 씨 파이브가 있다. 씨 팔의 경우에는 케이블의 장력과 두께를 다 측정할 수 있다. 측정기 사용 전 건 교정일자를 먼저 확인한 후 결선할 turnbuckle 케이블의 지름과 장력을 측정한다. 그 후 케이블 rigging 키트로 케이블 장력 조절 도표에 표기된 값으로 장력을 맞춘다. Turnbuckle 고정 작업. Turnbuckle 목적 및 구성. Turnbuckle은 나사 단자를 연결하기 위한 케이블 연결 부품으로 항공기 조종계통의 케이블 교환이나 장력을 조절하기 위해 사용한다. Turnbuckle 구성은 중앙에 turnbuckle 배럴이 있고 배럴 양쪽에 왼나사와 오른나사가 있다. 양쪽 나사에 turnbuckle 포크, 아이 또는 케이블 터미널이 물려있다. 배럴이 회전하는데 따라 케이블 전체의 길이를 조절하게 된다. Turnbuckle을 조정 케이블에 연결할 때에는 양쪽 터미널에 장착하는 터미널 나사의 회전수를 동일하게 해야 하며 배럴 밖으로 보이는 나사산의 수가 세 개를 넘지 않도록 해야 한다. Turnbuckle을 조종 케이블과 체결한 경우에는 반드시 배럴과 터미널에 풀림 방지 작업을 해야 한다.
씨 파이브 장력 측정기는 케이블 크기에 따라 도표를 보고 해당되는 riser를 교환하여 측정하는 형식이다. 먼저 건 교정일자를 확인한 후 케이블 게이지로 케이블 지름을 확인한다. 케이블 지름과 맞는 riser를 장착하여 케이블을 riser와 anvil 사이에 끼운다. 트리거를 천천히 아래로 내리면 riser가 위로 올라오면서 케이블의 장력을 측정한다. 포인터 lock를 위로 올려 on 시키면 측정한 바늘이 움직이지 않는다. 장력 측정기로 측정한 눈금 값을 환산표를 보고 실제 장력으로 환산한다. 씨 팔 장력 측정기와 씨 파이브 장력 측정기로 장력을 측정할 때에는 turnbuckle과 측정기의 거리가 육 인치 정도여야 한다.
Turnbuckle 단선식 결선법. Turnbuckle의 조임이 적당한지 확인한다. Turnbuckle 길이의 네 배 정도 되게 와이어를 자른다. Turnbuckle 배럴에 있는 구멍에 와이어를 끼운다. Turnbuckle이 죄어지는 방향으로 와이어를 반회전시켜 turnbuckle end fitting의 구멍에 끼운다. Turnbuckle end fitting의 구멍을 통과한 와이어를 배럴의 중앙을 향하여 반대로 구부린다. Turnbuckle shank 주위로 와이어를 사 회 이상 감는다. 와이어를 절단하고 shank에 단단하게 감아 안으로 구부려 넣는다.
Turnbuckle 복선식 연결법. 작업에 적당한 재질과 지름의 와이어를 선택한다. Turnbuckle 길이의 네 배 정도 되도록 와이어를 두 가닥 자른다. Turnbuckle 배럴 중심에 있는 구멍에 두 개의 와이어를 끼워 turnbuckle의 끝을 향하여 구십 도 되게 구부린다. Turnbuckle의 eye나 fork end의 갈라진 틈 속으로 와이어를 집어넣는다. 와이어를 양 끝에서 turnbuckle 중심을 향하여 다시 좁힌다. 남은 와이어로 shank 주위의 와이어를 사 회 이상 감는다. 구멍을 통과한 와이어를 turnbuckle의 중심을 향하여 먼저 감은 와이어와 반대 방향으로 사 회 이상 감는다. 와이어 끝을 자른 다음에 이것을 shank의 몸통에 바싹 붙인다.